카일라가 알려주는 드라이버 용어 트레일 브레이킹 편.
브레이킹은 알겠는데 트레일은 뭐지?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서서히 놓아주는 거야.
브레이크를 서서히 놓아준다?
코너에 진입하는 상황이라고 해보자. 서서히 차량이 선회를 해야 하는데 만약 브레이크를 십으로 계속 밟고 있으면 차가 어떻게 될까?
그럼 차가 멈추지 않을까?
맞아! 코너 정점에 들어가기도 전에 차가 멈추겠지. 그렇기 때문에 핸들의 조향각과 알맞게 브레이크를 서서히 놓아주는 거야.
그럼 이거라면 뭐가 좋은 건데?
트레일 브레이킹을 통해 타이어가 땅에 닿는 부분을 최대치로 사용할 수 있고 코너 끝까지 차량의 앞바퀴 쪽의 무게중심을 유지함으로써 코너링을 상승시킬 수 있음은 물론 코너 진입 대응을 매우 쉽게 할 수 있다 이거지.
오케이! 나 완전 이해했어. 에이치엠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로 go go!
즐거움이 있는 곳 HMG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